13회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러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래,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참 행복한 수 오늘 순간이다.
어, 진짜.
예.
사돈 총각들이 오고 그자.
예. 아, 여기 꽃까지.
우리 어, 할머니도 오시고.
예. 예.
아, 한 번 더 하지.
어, 사, 뭐라고 사랑하는 로건이 한번 하고 해보래.
아, 로건이도 한번 해보자. 로건이 일어, 어?
가자 앞으로 가. 사랑하는 로건이 한번 해보자 그래.
여기 앉아.
사랑하는 로건이 한번 해보고 싶대.
어.
이래서 웃는 거야 이럴 때. 우리 오빠 돈, 돈 벌수 괜찮아. 할머니 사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아.
사돈은
아, 어린이날이니까.
시작.
원,
축하합니다. 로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로건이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불어야지.
어린이날 축하했다.
어, 서서 빨리 불어요. 불어, 불어. 후, 후, 후.
어, 뜨겁다.
와.
어린이 어린이날 기념식이네.
어린이날 축하해요. 예, 무럭무럭 잘 자라주세요.
와 진짜 어린이 어린이날이네 진짜.
예, 전국에 있는 세계에 있는 어린이들 오늘 어린이날 축하해요. 예, 모두들 아치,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자라주세요. 예, 만세. 됐다.
우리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야지. 일, 일어서서. 잘했어. 2025년 어린이날에 치러진 저의 생일 축하 잔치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